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해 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또 이렇게 얘기할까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덕분입니다. 네, 단어 몇 마디 했는데요. 얼굴이 환해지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단어들은 감옥에서는 들을 수 없는 단어들이라고 해요. 감옥에서는. 이 단어들이 이 세상에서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것은 이 세상이 이제는 감옥처럼 변해버린다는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단어들을 잘 선용하셔서 정말 감옥처럼 변해가는 이 세상이라 할지라도 천국으로 만드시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찾아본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삼고초려라는 단어입니다. 삼고초려. 여러분 잘 아시죠? 유비가 제갈량을 책사로 얻기 위해서 융중으로 세 번이나 찾아갔다. 이 얘기를 이제 이야기하는 고사성어가 삼고초려예요. 유비가 그렇게 찬 바람이 몰아치고 눈보라가 몰아치는 그때 두 번이나 제갈량을 찾아갔는데 결국엔 못 만났어요. 그리고 그 이듬해가 돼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3일 동안 목욕재계를 하고 그리고 찾아가서 제갈량을 만나서 결국엔 자신의 책사로 삼았다. 이게 이제 삼고초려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삼고초려라는 이야기가 하나님의 사명, 즉 전도의 사명을 받은 우리들에게 정말 필요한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전도를 받아서요, 예수를 믿고 진짜 거듭나기까지는 누군가의 희생이 꼭 필요하게 마련입니다. 희생 없는 전도는 없습니다. 우리 같이 따라해 봅시다. 희생 없는 전도는 없습니다. 왜 희생 없는 전도가 없냐면 이 전도라는 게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일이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일. 여러분, 한 아이가 태어나기까지 그 어머니가 약 1년간의 희생과 노고가 있지 않으면 그 아이는 태어날 수 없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태어날 수 있다는 것도 한 사람의 희생이 1년여간의 희생과 노고가 있기 때문에 태어날 수 있는 것처럼 생명에는 반드시 희생이 필요합니다. 요즘에 이제 물놀이 시즌이 되고 여름 시즌이 되면 매스컴에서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이 좀 흘러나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물놀이 사고에 관한 이야기예요. 가족끼리 물놀이를 갔다가 아이가 물에 빠지면 이제 부모님이 구하려고 들어갔다가 힘이 붙여가지고 안타깝게도 목숨을 잃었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속속 들려오거든요. 매스컴을 통해서. 여러분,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생명을 구한다는 것은 그만큼의 희생이 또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예수를 믿지 않고 있는 사람들, 세상에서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산자가 아니라 죽은 자라고 규명하고 있습니다. 죽어있는 사람들, 우리가 보기에는 살아있는 사람들 같아요. 저희하고 비슷한 사람들 같죠. 그런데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성경은 죽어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5장 15절에 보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었다 이랬거든요. 많은 사람이 죽었다. 그러니까 지금 보기에는 살아있는 것 같지만 이미 그 사람은 예수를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생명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그 사람은 죽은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라는 것이요, 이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이거든요. 예전에 그 어떤 프로그램이 있었냐면 TV에 119 구조대가 이제 사람을 구하거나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 부분을 이제 방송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저도 예전에 TV를 돌리다가 보니까 어떤 119 구조대가 허리에다 로프를 묶고 아주 작은 파이프에 거꾸로 들어가는 거예요. 보면서 아, 뭘 구하려고 또 저기 들어가나, 저 지저분한 곳에 뭐하러 들어가나, 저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뭐하러 들어가나, 이게 좀 보게 됐어요. 이제 완전히 그 구조대원이 그 맨홀 속으로 완전히 들어갔다가 이제 거꾸로 이제 로프가 끌어올려지면서 나오는데 그의 손에 들려진 것은 뭐 별다른 게 아니라 작은 강아지 한 마리인 거예요. 그런데 그 작은 강아지 한 마리가 그 맨홀 속에서 나오는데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환호를 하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강아지 한 마리가 올려오는데. 여러분, 생명에는요 이렇게 감동이 있습니다. 생명이 살아나는 것에는 이렇게 기쁨이 있는 것이에요. 그게 사람이 아닐지라도 생명이 있는 곳엔 그런 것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강아지를 구조하기 위해서 119 대원은요 아주 위험을 무릅쓰고 그곳에 들어가는 겁니다. 혹시 잘못돼서 그 파이프에 끼기라도 하면 더 큰 위험이 있는 거거든요. 혹시 로프가 잘라져 가지고 그 밑으로 굴러 떨어지기라도 한다면 더 큰 위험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위험을 감수하고 가는 이유가 뭔가요? 바로 생명을 구하는 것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감수하는 거예요. 여러분, 9.11 사태 아시죠? 쌍둥이 빌딩이 테러에 의해서 무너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기 위해서 달려나갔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 테러가 난 곳에서, 가까운 곳에서 그 빌딩이 불에 타고 있는 모습을 아래서 지켜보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그 빌딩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을 때 이 사람들은 그 빌딩 쪽을 달려갔어요. 구조대원들, 경찰들, 119 소방대원들은 그 빌딩을 향해서 달려갔어요. 그러면서 소리쳤습니다. 빨리 도망가십시오. 이 빌딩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다칠 수도 있습니다. 도망가십시오. 여러분의 생명을 위해서 도망가십시오. 그들은 결국에는 그 빌딩이 무너질 때 그 빌딩과 함께 죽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의 생명이 값없는 죽음이었나요? 아니면 값진 죽음이었나요?
그들의 생명은 너무나 숭고한 죽음이었고 한 사람이 살아나는, 생명이 살아나는 값진 죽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요, 생명을 구하는 일에는 반드시 희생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만큼 소중하고 그렇게 숭고한 일도 없는 것입니다. 전도만큼 기쁨을 주고 보람을 주게 하는 그런 일도 없습니다. 이 희생처럼 값지고 정말 가치 있는 일, 이것이 바로 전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도를 위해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먼저 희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부 하나님은 어떤 희생을 하셨나요? 자신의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으로 보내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은 어떠셨나요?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놓으셨습니다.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자기의 십자가를 내놓으신 거예요. 이보다 큰 희생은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어떠신가요? 하늘의 높은 영광 가운데 있어도 상관이 없지만 지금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이런 희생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와 함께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 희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떤 희생이 있나요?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희생을 겪으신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희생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요한복음 12장 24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희생이 있는 곳에 생명이 살아나는 것이에요. 희생이 있는 곳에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희생 없이는 생명을 건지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셨습니까? 어떻게 영생을 누리게 되셨습니까? 여러분, 그건 누군가 희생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서 희생을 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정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여러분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주었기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여러분을 위해서 시간을 버려가며 여러분을 만나러 와줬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여러분을 위해서 재정을 써가며 밥을 대접하고 차를 대접하며 여러분에게 예수를 알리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이렇게 축복을 누리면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제가 운동을 하다가 다리를 심하게 다쳤어요. 이제 더 이상 운동을 할 수 없다라는 의사의 진단도 나왔습니다. 다리는 기부스라고 완전히 이제 병원에 누워 있는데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뭐냐면 제 생명을 끊는 거였죠. 제가 그동안 노력했던 것들이 모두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거였거든요. 이제 희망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남은 게 없었어요. 제가 선택한 길은 자살이라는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야간에 순찰을 도시는 한 간호사 분께서 저를 발견하셔서 아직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아파 죽겠는데 저를 침대에 꽁꽁 묶어놓은 거예요. 아무것도 못하게. 손에도 벨트가 채워지고요. 침대에 꽉 묶여서 이 상태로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원래 그렇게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들한테 묶어놓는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는 어떤 분이 찾아왔어요. 음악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제가 아는 형님이었어요. 그분이 찾아와가지고 제가 이제 자살을 시도했다 이 얘기를 듣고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 딱 문에 들어오시자마자 저를 딱 보시고 맨 처음 그분이 뭘 하셨냐면 저에게 주먹을 날리셨습니다. 꽁꽁 묶여있는 상태에서 계속 맞았어요. 저는 옆에서 어머니가 저를 말리실 줄 알았거든요. 네, 그냥 냅두시더라고요. 넌 맞아도 싸다. 그렇게 생각하셨나 봐요. 계속 맞았습니다. 그렇게 맞고 나서 형님이 어머니께 말씀하시다고요. 제가 이 친구를 책임져 보겠습니다. 이 친구를 잘 가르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제 조금 기동을 할 만하게끔 좀 나아지고 몸 상태가 괜찮아지니까 형님이 저를 휠체어에 태워서 맨 처음에 데려간 곳이 어디였냐면 형님의 작업실이었어요. 학교 안 가도 되니까 저는 그것만으로 만족했습니다. 일단은 소파에 딱 누워서 거의 누워 있었죠. 누워서 가만히 있는데 거기서 들려오는 음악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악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저녁 때는 또 형님의 친구들이 몰려와가지고 또 연주를 하고 녹음을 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형님한테 그랬어요. 며칠 후에 지난 다음에 형님 저 음악 좀 가르쳐 주세요. 형님이 저한테 맨 처음 가르쳐 준 음악이 바로 드럼입니다. 아무도 없죠. 혼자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런 시간에 제가 부스 안에 들어가가지고 드럼을 열심히 두들기면서 쳤어요. 잘 못 치지만 막 그렇게 치는 게 좋았어요. 근데 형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너 여기서 이렇게 드럼을 칠 게 아니라 너가 정말 드럼을 치고 봉사할 수 있을 만한데 보내줄 테니까 거기서 봉사를 해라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드럼을 칠 수 있다는 생각에 그렇게 하겠노라고 얘기를 했어요. 형님이 저한테 소개시켜 주신 곳은 바로 교회였습니다. 교회에 갔어요. 저는 교회에 그동안 다니긴 했었거든요. 다니긴 했었는데 그냥 다닌 거였고요. 크리스마스 때 가면서 선물 주니까 그때 가서 있었고, 1년에 딱 두 번 가는 거죠. 이제 크리스마스 때, 그 다음에 부활절 때 계란 받으러 가고 선물 받으러 가고 두 번 갔었어요. 그렇게. 그런데 <clears throat> 교회 드럼 치러 이제 세 번째 가게 된 거죠. 근데 거기서 놀라운 일을 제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 그렇게 다니면서도 전혀 몰랐던 일이 하나가 있었는데, 운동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뭔가를 계속 흥얼거리는 멜로디가 있었어요. 그 멜로디를 흥얼거리면 힘들지 않았어요. 지치지 않았어요. 운동할 때 지치지 않는다는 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또 그거를 흥얼거리면서 뛸 때는 또 기뻤어요. 근데 그 곡이 무슨 곡인지 무슨 멜로디인지 제가 알지 못했는데 교회 가서 그 멜로디를 듣게 됐습니다. 그 음성이 제 가슴 속에 파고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 멜로디가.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이 찬송가 가사가 제 마음속에 파고들기 시작한 거예요. 정말 빈들 같은 제 가슴 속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구나. 이게 제가 알게 되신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 형님한테 빚진 자입니다. 제가 그 교회에 가지 못했다고 한다면 이런 주님을 만나는 일이 없었을 거예요. 형님이 저에게 그렇게 시간을 할애하면서까지 희생하지 않았다면 제가 주님을 아는 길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형님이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그 공간을 마련해주고 저한테 교회를 소개시켜주지 않았다면, 예수를 소개시켜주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예수를 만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다 그런 빚진 자입니다. 희생 없이는 생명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희생 없이는 전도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요, 이방인 최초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일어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에 가서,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오늘 말씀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이 안디옥 교회가 시작되기 위해서도 한 사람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누구였냐면 바로 스데반의 죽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 보이면 죽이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의도는 뭐였냐면 이렇게 죽이기 시작하면, 핍박하기 시작하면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이 없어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온 지방으로 다 흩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온 유럽으로 다 흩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서 오늘 유대인에게만 전하던 그 복음이 이방인들까지 전하게 되었고요. 결국에는 이 복음이 어디까지 하면 유럽 전체를 바꾸게 되는, 유럽 전체의 그리스도 신앙이 퍼지게 되는 놀라운 일로 바뀌게 되거든요. 여러분, 스데반의 죽음이 없었으면요, 안디옥 교회는 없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이 없었으면요, 사도 바울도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일도 어쩌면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들, 이런 부흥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한 사람의 죽음부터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희생이 세계를 다 바꾸는 거예요. 세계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별로 친하지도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각별한 관심을 쏟고 애정을 가지고 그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건 엄청난 희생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내일도 바쁜데, 내일도 지금 피곤한데, 지금 좀 쉬고 싶은데, 내가 왜 그 사람 이름을 불러가면서까지 내가 시간을 내서 기도해야 하는가? 내가 이렇게 시간을 내서 그 사람을 만나러 가야 하는가? 내가 시간을 내서 그들과 밥을 먹고 이야기를 해야 하는가? 쉬운 일 아닙니다. 그렇지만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그렇게 희생과 대가를 치르지 않고 어떻게 죽은 자가, 죽은 영혼이 생명의 길로 돌아오겠습니까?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조그만 수고 하나가 희생의 제물이 되어서 활활 타오르게 되었을 때 오늘 죽은 생명이 살아나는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눈앞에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호주에 한 사람이 살았어요. 이 사람은 딱 세 마디를 갖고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뭐였냐면, 실례하겠습니다 선생님, 구원 받으셨습니까? 오늘 당신이 죽는다면 천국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까? 이 딱 세 마디를 가지고 전도한 사람이었어요. 호주의 시드니라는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에 조지가라는 곳에서 이렇게 전도하고 다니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그에게 찾아와서 내가 당신의 음성을 듣고 예수를 믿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어요. 40년간 그곳에서 계속 매일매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전도를 했는데 그런 것이 없었어요. 그는 좌절했습니다. 나의 삶은 열심은 있었지만 열매는 없는 삶이었구나 라고 좌절하고 있었어요. 이제 주님이 부르실 날만 기다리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런던에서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런던에서 한 목사님이 예배를 마치고 이제 끝내려고 딱 하고 있는데 저 뒤에서 한 사람이 손을 든 거예요. 저 목사님, 제가 간증할 것이 있는데요. 혹시 시간을 좀 내주실 수 있으신가요? 목사님은 예배를 마쳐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럼 3분 안에 꼭 끝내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요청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앞에 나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제가 친척을 만나러 들린 시드니 조지가를 걷고 있을 때 한 노인이 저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선생님, 구원 받으셨습니까? 당신이 오늘 밤에 죽는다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이 이야기를 들은 저는 계속 그 말이 신경 쓰였고 영국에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 얘기를 간증하는 거예요. 너무나 은혜로운 간증의 목사님은 그에게 축복의 말을 전했고 모든 성도들이 함께 환영하면서 은혜롭게 예배를 마쳤다고 합니다. 근데 이 목사님은 다시 미국의 LA와 서부 호주의 퍼스라는 곳에서 초청을 받아서 설교를 하던 중에 이와 동일한 간증을 또 두 번 듣게 됩니다. 또 다시 영국에 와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예배 후에 4명의 노인이 찾아와서 우리도 각각 25년 전, 35년 전에 시드니에 갔다가 그 사람의 음성을 듣고 예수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얘기를 듣게 된 거예요. 또 목사님은 캐러비안 선교대회라는 곳에 가서 그 선교사들과 이 간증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랬더니 3명의 선교사가 또 찾아와서 우리도 15년 전, 25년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계기가 그 사람을 만나서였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다시 미국 조지아로 와서 해군 군종병들한테 다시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해군 군종병들도 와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이유가 바로 호주에서 그분을 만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6개월 후에 이 목사는 인도로 갔습니다. 인도로 가서 5,000명이 넘게 모이는 집회에 같이 참석을 했어요. 함께 식사를 하던 중에 같이 식사하는 인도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크리스찬이 되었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이러는 거예요. 제가 시드니에 외교관으로 있었을 때에 아이들을 위해 장난감과 선물을 사려고 조지가를 걷고 있었을 때 예의 바른 백발 노인이 저에게 다가와서 물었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선생님. 구원 받으셨습니까? 오늘 밤 당신이 죽는다면 천국에 가실 수 있습니까? 이 이야기를 들은 목사님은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노인의 영향력을 받아서 예수를 믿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 목사님은 드디어 호주 시드니에 가서 설교할 기회를 얻게 됐어요. 회중들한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조지가에서 전도하고 계시는 그 노인을 알고 계십니까? 그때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네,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프랭크 제너라는 분이신데 지금은 연세가 많아서 이제 더 이상 전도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너무나 가슴 벅찬 이 목사님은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 그의 아파트까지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3년 동안 자기가 겪은 일들에 대해서 그분에게 다 이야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걸 눈물을 흘리며 끝까지 감동적으로 듣고 있던 이 프랭크 제너라는 그 노인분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신은 해군이었답니다. 해군이었는데 너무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예수를 만났대요. 나 같은 사람도 구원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그 희생을 내가 조금이라도 보답하고자 이제 매일 10명씩을 만나서 전도하겠노라고 결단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전도의 장소를 시드니의 조지가에서 전도하기로 작정을 하고 매일 10명에게 이 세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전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동안에 누구도 자신한테 찾아와서 나의 말 때문에 예수를 믿었다는 그 얘기를 한마디도 듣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좌절하고 이제 열매 없는 그러한 삶을 가지고 이제 주님을 만나야 하는, 40년 동안 아무런 열매가 없었던 그런 자신의 노력을 바라보는 주님의 한탄스러운 그 눈길을 바라봐야 하는 자신을 안타까워하면서 이제 하루하루 주님께 돌아갈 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그 프랭크 제너, 그 노인분에게 이 소식은 정말로 기쁜 소식이고 행복한 소식이었어요. 이 목사님께서 3년 동안 그런 쭉 겪었던 프랭크 제너가 전도한 사람, 그 사람의 영향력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의 예수를 믿은 사람들 인원을 쭉 살펴봤더니 14만 6천 명이나 전도됐다는 거예요. 그 목소리를 듣고 그 음성을 듣고 예수를 영접했다는 사람이 14만 6천 명이 됐어요. 프랭크 제너는 단 한 명도 전도하지 못했구나, 나의 삶은 정말로 열매 없는 삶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지만 실제로는 전 세계에 있는 14만 6천 명이 예수님께 돌아왔다는 거예요.
프랭크 제너는 몰랐지만 아마 천국에서 프랭크 제너는 가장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희생 없이 생명을 살리는 일은 없습니다. 40년 동안의 희생이 14만 6천 명이 돌아오는 놀라운 일로 일어난 거예요. 어쩌면 미련해 보이는 그런 일들. 여러분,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어찌 보면 미련해 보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무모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는 무모하고 우리는 미련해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열매 맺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늘의 열매로 그들에게 상급으로 주십니다. 그걸 믿고 낙담하지 말고 전도하고 나가십시오. 믿고 의지하고 나가십시오. 오늘 생명을 살려는 일이라면 내가 기쁨으로 능히 나를 희생하면서 나가겠다 결단하십시오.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그런 여러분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열매가 저와 여러분 눈앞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혹은 여러분이 전도한 그 열매가 여러분 눈앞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반드시 그 열매를 어딘가에서 맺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가십시오. 담대하십시오. 여러분 앞에 여러분의 전도의 제목들, 죽어있는 생명들이 있습니다. 그 죽어있는 생명들을 살리기 위해서 주님은 여러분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제 나가십시오. 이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여러분을 헌신하십시오. 그것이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놀라운 일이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으로 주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희생 없이는 생명을 살리는 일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이 먼저 본을 보이신 그 희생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의 희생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의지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겠노라 하신 말씀을 의지합니다. 주님 담대함을 허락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전도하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